요즘 뭐 재밌는 일 없나? 입양하세요는 거래가 막혀야지고 더 이상 뜯어먹을 것도 없고. 젠장. 수금이 필요해, 수금이. 우리 입양수호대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. 어디 돈 들고 넣나 궁금하군. 란 회장님. 왜? 뭐야 지금 밥 먹는데? 한국님이 다른 유튜버와 콜라보를 진행했습니다? 뭐? 콜라보를? 나를 버려두고? 나와 콜라보를 진행하지 않고 다른 유튜버와 콜라보를 진행하다니. 젠장. 야들아 모여라. 오랜만에 한따까리 하자. 네, 알겠습니다. 가자. 내가 유튜브 떡나겠다고 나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군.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! 여기가 한국이 스튜디오인가? 나를 빼놓고 촬영을 하다니. 야들아, 연장 챙기라잉. 꺼내. 가자. 가자. 따라와. 뭐야 얘는? 허? 뭐죠? 가자. 쟤는 필요 없는 사람이야. 현이모는 빠져있어. 야들아, 다 부셔. 아, 참 말이야. 한 사장 너무한 거 아닌가? 하지 마세요. 우리 사이에 말이야. 나부터 콜라보를 진행해야 될 거 아니야? 아, 그게 제가 바쁜 일정이 있다 보니 연락이 잘 안 돼서. 변명 따윈 그만둬. 나 맨날 접속해 있었다고. 앞으로 여기 스튜디오는 우리 란 패밀리가 접수한다. 다 부셔! 그것만은 안 돼. 딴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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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 짝짝. 여기 월세란 말이야. 네가 내 월세. 사용은 내가 할게. 다 부셔 부셔. 아, 와, 안돼. 아, 탁 탁 탁 탁. 그만둬. <laughs> 탁 탁. 어, 뭐지? 현이만은 빠져있어. 탁 탁 탁 탁. 아, 네. <laughs> 탁. 아, 모두 모여라. 크크크. 여기는 앞으로 우리 관리하에 들어갔으니 저기 있는 쿠키랑 커피들 모두 가격 5배로 올려서 팔도록.
가서 장사해! 안 돼! 어이 어이, 쿠키 사라고? 쿠키 사! 당장 구입하지 못해? 뚝배기! 뚝배기! 우리 친구도 장사 아주 잘하고 있어. 뭐 이리 비싸? 12만원이라고? 손님 안 사실래요? 맞을래요? <laughs> 시가야 우리 쿠피 사겠습니다. 그럼 한 개만. 자, 여기 있습니다. 샀으면 나가! 이봐, 넌 일해라. 여기서 무급으로 들어가! 이 친구 묶어서 쿠키 노예 만들어. 앞으로 평생 쿠키만 팔도록. 나를 위해서 말이야. 가자 얘들아. 어이 한사장. 한사장 뭐해? 한사장 뭐해? <laughs> 한사장 러브샷 했어. <laughs> 한사장! 한사장 어딨어? 다음 달에 수금하러 올 테니 입금 준비해놓도록. 그럼 우리는 철수한다. 조금만 가격을. 가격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지. 그렇죠. 가자 얘들아. 어이, 정리들은 알아서 하시라고. 엉엉엉엉엉엉.
너무 많이 맞을 것 같아. 온몸에 퍼런 멍이 다 들어버렸어.
이보야, 괜찮아? 우리들을 이 모양 이 지경으로 만들다니. 란이 녀석.
우리 계획을 한번 짜서 복수를 한번 해보러 가보자.
그래, 란이 녀석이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겠어.
좋아.
죽여버릴 거야.